탄핵, 더불어민주당의 탄핵 요술이라고 표현했어요. 요술입니다. 요술. 요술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탄핵은 절대 요술이 될 수 없거든요. 여러분, 탄핵이 요술이 될 수 없는 첫 번째 이유는 탄핵은 원래 쓰지 말라고 만든 게 탄핵이에요. 여러분, 이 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탄핵은 역대로 지금까지 좌파들만 쓰는 게 탄핵이죠. 탄핵 제도는 미국 대통령제에 있는 제도고 한국도 헌법을 처음 제정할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탄핵 제도라는 것은 대통령제의 아주 중요한 특징인데요. 노무현 대통령이 등장할 때까지, 2000년이 올 때까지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거의 뭐 50년 이상 전혀 사용된 바가 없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흔들기 위해서 1차로 탄핵이 의결이 된 적이 있죠. 한 번 의결이 됐어요. 첫 번째 의결이에요. 두 번째는 여러분 모두 아시는 박근혜 탄핵이죠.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요, 지금 탄핵에 재미를 붙였는데 워낙 탄핵은 쓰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탄핵은 삼권 분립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안정성을 위해서 반드시 중요한 것입니다. 탄핵 제도가 있지만 잘 안 쓰는 것은 그 탄핵의 여파가 너무 크기 때문이고, 탄핵이 있는 것은 상징적으로 대통령을 좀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의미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역설적으로. 탄핵은 너무 강력한 제도이기 때문에 대통령은 웬만하면 임기를 보장해주겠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대통령 임기를 보장해주지 않고 탄핵을 써버렸어요. 미국은 탄핵 제도가 있고 늘 쓰려고 하는 세력이 있지만 한 번도 탄핵 제도를 쓰지 않은 것은 대통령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한국은 탄핵을 써버렸어요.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감옥에 대통령을 가둬버렸죠. 좌익들의 미치광이 행동이 지속되는 과정에 사실은 한국 헌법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탄핵의 주 사유 한번 보시겠어요? 이 탄핵의 주 사유가 사실은 지금까지 모든 종류의 탄핵에 사용하는 탄핵입니다. 말하자면 국익을 명백하게 해하는 행동, 적국에 대한 임의 항복, 직권남용에 의한 삼권 분리 침해, 임의로 선포한 계엄령, 국가 조직을 악용한 국민 탄압 등 국민 기본권 침해, 고위공무원이 공직을 악용한 갑질 행위가 발생하면 이 사유로 탄핵한다. 부정선거, 선거 조작 등 고위공무원이 임기 중 선거의 결과를 바꿀 목적으로 개입하면 탄핵이 가능하다. 이런 게 탄핵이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이 중에 사실 한 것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탄핵을 시켰는데요. 이런 어떤 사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1일 1 탄핵을 말하고 있어요. 요즘에 유행하는 것이 1일 1 탄핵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하루에 한 명씩 탄핵하나? 이런 말을 했고 굉장히 강력한 반기를 들었죠. 위헌 정당으로 심판 청구하겠다. 이건 정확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탄핵 이렇게 쓰면 전부 다 헌법의 안정성을 완전히 위협하는 헌법 위반 행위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대통령 탄핵을 하고 나서 재미를 붙이면서 법관 탄핵을 시작했죠. 김명수 때. 임성근 판사, 훌륭한 판사예요. 이 사람을 김명수가 억지 탄핵을 시키려고 하다가 임기가 끝나서 사실은 그냥 각하가 됐죠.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써먹었어요. 이상민 장관은 기가 막힌 사유로 이런 일로 탄핵이 되면은 전 세계의 장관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용산 사건을 빌미로 탄핵을 의결했죠. 180석 가지고 여러 가지 장난을 치고 있는데 헌재에서 기각을 시켰는데요. 5개월 이상 행정안전부 장관을 이런 식으로 일을 못하게 한다? 재미를 붙이는 거죠. 사실 지금 1일 1 탄핵을 얘기를 하고 뭐 방통위원장도 얘기하고 검찰총장도 얘기하고 법무부 장관도 얘기하고 기가 막힙니다. 대통령도 얘기하고 사실 안 되는 거 잘 알고 있죠. 지금 헌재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상민 장관도 만장일치로 기각이 됐는데 지금 탄핵하면 다 만장일치로 다 기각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속전속결로 탄핵을 못하죠. 중요한 것은 탄핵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아니에요. 더불어민주당이 탄핵이 요술방망이라고 착각하는 게 가장 심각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이런 식으로 헌법을 무너뜨리고 있거든요. 헌법이 진정으로 위기에 처하면 대통령이 긴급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 헌법에는 대통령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외교, 국방, 통일, 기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 정책을 국민 투표에 붙일 수 있습니다. 지금 87년 이제 좌파 헌법이 등장할 때 국회 해산권이 없어졌죠. 그래서 입법부가 강화되면서 입법부를 견제할 방법이 없는데 전혀 없는 건 아니죠. 국민투표 부의권이 있어요. 이렇게까지 국회가 일을 못하게 되면은 대통령이 국가 안위에 지금 심각한 위험이 있다고 해서 국민투표 부의를 하면 됩니다. 해야죠. 이것을 비상대권이라고 부를 수는 없지만 이것도 국가의 어떤 긴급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대통령이 지금 국회 해산권을 잃고 나서 박정희 대통령 때 있었던 긴급조치라든지 전두환 대통령이 있었던 비상조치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국가 긴급권에 대한 그 대통령의 권한이 약화됐지만 전혀 없는 것은 아니죠. 계엄은 좀 더 뭐 심각한 상황이니까 계엄은 안 쓴다 해도 할 수 있습니다. 국민투표 부의할 수 있고요. 국민투표 붙여봤자 또 부정선거 하면 뭐 어쩔 수 없습니까? 그래서 다시 기승전 부정선거로 돌아오는 거죠. 제가 요 며칠 한성천 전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그리고 허병기 인하대 교수님, 그리고 저희 맹주성 이사장님도 한번 여기서 설명을 하셨고, 어제는 민경욱 전 의원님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제 우리한테 남은 것이 국민저항권밖에 없나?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제정신이 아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마 당직자들 때문일 거예요. 보좌하는 사람들 때문일 텐데 결국은 국민의힘이 이렇게 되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까지는 저는 이승만 대통령 때 시작됐던 대한민국 수권 정당, 보수 수권 정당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 기본 입장이었거든요. 그런데 미국에서도 결국 링컨 대통령 때 더 이상은 미국을 지탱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공화당이 등장한 것 아닙니까? 새빨간 물이 든 더불어민주당과 한국의 언론들, 노조, 노란 봉투법이 과연 가능한 얘기입니까? 북한처럼 가난뱅이 나라로 가야지 되죠. 노조가 그냥 사장하면 되겠네요. 뭔가 질서를 완전히 깨부수고 있는 이런 사태, 헌법이 국가가 완전 위기에 처해 있는 사태, 대통령이 어떻게든 비상조치를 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비상조치는 배춧잎 투표지 수사하면 됩니다. 그 잉크를 조사해보면 돼요. 정말로 잉크젯인지 조사해보면 돼요. 저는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내년 4월까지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4.15 부정선거를 수사하지 않고 못 막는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부정선거 못하게 해야죠. 최소 과반 이상 보수가 가지고 오면 국회 선진화법 없애고 헌재에서 없애고 본격적으로 개혁에 들어가야 됩니다. 개혁의 1번은 자유민주주의를 부수는 인민민주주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조국으로 생각하는 주사파 강점기를 끝내는 것이고요. 그 다음은 이들과 어중간하게 이렇게 계속해서 손잡아왔던 가짜 보수들을 소탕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일들이 피를 흘리지 않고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깨어있으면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너무 뛰어납니다. 저는 4.15 부정선거 문제를 다루면서 한국 정치가 엉망인 것에 대해서 참 슬펐지만 한편으로는 한국 사람들이 너무나 뛰어난 것에 대해서 거의 매일 감탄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로이킴의 발견이 가능하고 장영우라는 프로그래머가 어떻게 저런 설명을 할 수 있으며 돌아가셨지만 자유의 창 김재용 선생님, 감옥까지 불사하고 선거 공정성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이종훈 선생님, 정치인들도 그렇습니다. 황교안, 민경욱 비롯한 많은 정치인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맹주석 이사장님을 포함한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블랙 시위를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회사까지 휴직하고 갓난 아이를 안고 나왔던 김민수 후배, 이런 분들 떠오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는 한국 국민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분들하고 이기겠습니다.